사람들은 행복하고 싶다 말하면서 무엇이 자신을 행복하게 하는지조차 알려고 하지 않는다. 행복은 어느 날 아침 식탁 위로 뚝 떨어지는 것이 아니다. 삶에 있어 알아두면 좋을 많은 것들 중 심폐소생술보다, 이어폰 줄을 꼬이지 않게 하는 법보다, 연말 소득공제를 하는 법보다 더 중요한 건 나는 무엇으로 행복한가? 나는 무엇으로 회복하는가? 나는 어느 순간에 살아있음을 느끼는가 하는 자신의 행복을 다루는 노하우이다. 행복하고 싶다면 당신의 행복에 관심이 필요하다.
원치 않는 일이 닥쳤을 때 그것을 불운으로 여기는 사람이 있는 반면 해프닝으로 여기는 사람도 있다. 행복은 이 지점에서 결정된다.
돈 많고 잘나가는 타인의 에스엔에스를 훔쳐보며 비참해질 필요 없고 스스로에게 변명하고 모두에게 이해받으려 애쓰지 말자. 불안하다고 무작정 열심히 할 필요 없고 세상의 정답에 굴복하지 말자. 인생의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더 이상 상처받지 말고 누군가의 말에 흔들리지 말고 자신만의 문제라고 착각하지 말자. 지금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말, 나답게 살자.
우리 역시 약간의 호기심을 충족하기 위해 타인의 삶을 구경하고 그 대가로 비참함을 지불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렇게 충족된 호기심으론 어떤 것도 얻을 수 없다. 그 에너지와 호기심은 어디까지나 자신의 삶을 돌보는 데 사용해야 한다.
하지만 월급의 두 배짜리 명품백만이 낭비가 아니고 연예인 걱정만이 낭비가 아니다. 우리 삶에서 곧 사라질 존재들에게 마음의 에너지를 쏟는 것 역시 감정의 낭비다.
누구도 흉내내지 않고 누구도 부러워하지 않는 나를 인정하고 사랑하는 방법을 찾자. 아무런 잘못 없이 스스로를 질책해야 했던 나와 닮은 누군가에게 전하고 싶다. 우린 잘못이 없다고. 나로서 당당하게 살아가도 된다고 말이다.
나는 여전히 내가 애틋했고 내가 잘 되길 바랬다. 우리 이제 그만 불행하자.
하루 네 끼를 먹으며 살이 빠지길 바랄 수는 없는 것처럼 희망을 품고 싶다면 방법을 찾아라. 그리고 방법에 대한 충분한 검토가 있었다면 그 고단함을 견뎌내라.
세상에는 한심하고 서툴고 성숙하지 못한 인간들이 있고 우리는 운이 나쁘게도 그들을 만날 수 있다.
마음 졸여 끙끙거려도 미워해도 그들은 어차피 인생에서 지나가는 사람들 뿐이다. 그러니 우리에게 친절하지 않은 이에게, 우리를 존중하지 않는 이에게 친절하려 애쓰지 말자. 상황을 바꿀 수 없을지라도 적어도 그들에게 비굴해지지는 말자.
시기심이 파괴적인 이유는 자신이 가진 것을 무가치하게 여기는 데 있다. 부러워서 진 게 아니다. 자신이 가진 걸 잊어서 진 거다. 이제 실패를 통해 길러낸 안목과 취향으로 내가 가장 좋은 한 가지를 찾아내자.
삶이란 결국 내게 가장 잘 어울리는 질 좋은 옷 한 벌을 찾는 일이다.
어른이 되어 보니 세상은 냉담한 곳이었다.
부조리가 넘쳐났고 사람들은 불필요할 정도로 서로에게 선을 긋고 평범한 이들조차 기회가 있다면 차별과 멸시를 즐긴다. 우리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철저한 갑과 을이 되어 살아가고 있다. 그것이 우리가 이토록 발버둥 치며 살고 있는 세상이다.
사람들은 원래가 다 진상이다. 우린 그렇게 다 완벽하지 않은 것뿐이다.
우리는 각자의 답을 가질 권리가 있다. 우리는 오답이 아닌 각기 다른 답이다.
일 년을 낭비한 걸까?
괜찮아. 일 년 더 살면 돼.
불안해.
다들 그래. 삶이란 결국 모호함을 견뎌내는 일이다. 인생은 살아갈 때도 있지만 사라질 때도 있더라.
냉담한 현실에서 어른살이를 위한 to-do list.
비참해지려 애쓰지 않을 것. 자신의 문제라고 착각하지 말 것. 스스로에게 변명하지 않을 것.
모든 이에게 이해받으려 애쓰지 않을 것. 불안하다고 무작정 열심히 하지 말 것. 인생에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상처받지 말 것.
미래에 대한 엉터리 각본을 쓰지 말 것. 누군가의 말에 흔들리지 않을 것. 세상의 정답에 굴복하지 않을 것.
주눅들 만큼 겸손하지 말 것. 지나간 과거와 작별할 것. 필요하다면 버틸 것.
나다운 삶을 살 것.
나다운 삶을 살 것.
나다운 삶을 살 것.
나다운 삶을 살 것.
나는 내가 어떤 삶을 살던 내 자신을 응원할 것이다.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